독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시력이 몇이에요? 좋아요? 학교 갈 때는 말 타고 가세요? 되게 미쳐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한국 남자랑. 안녕하세요. 저는 몽골에서 온 노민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벌써 8년이 되었고요. 지금은 대학교 졸업해서 프리랜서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몽골이라고 하면 유목민? 그리고 뭐 초원? 말 이렇게 생각이 떠올리시는데 수도인 울란바토르가 있는데 되게 현대적이고 큰 도시예요. 이 부분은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대부분 저한테 한국 분을 처음 만난다면 사람들이 학교에 어떻게 갔었어? 말 타고 갔었어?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 질문에 처음에 되게 당황했었어요. 그래서 몽골은 유목민 나라가 맞긴 하지만 도시도 있습니다.
노민님은 그러면은 도심가에서 있었던 거예요?
네, 맞아요. 저는 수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네. 저는 엄마랑 같이 살았거든요. 근데 한국의 엄마들 같이 되게 저에 대한 그런 관심이 너무 크다 보니까 간섭도 많고 잔소리도 많고 저희 엄마께서는 그렇게 좀 살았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여러 가지로 되게 관심이 많은 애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뭔가 어떤 거를 하나를 그냥 딱 하고 앉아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활동적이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약간 이런 애였습니다.
활동적인 어떤 거 많이 했어요?
근데 진짜 저는 애들 막 춤추는 것도 보고 '아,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니면은 그냥 그러니까 저 말고 다른 애들은 뭔가 집에서 그런 뭐 부모님들이 되게 간섭을 안 했었거든요. 저만 뭔가 엄마 손에서 좀 이렇게 떨어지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어 가지고 뭔가 하고 싶은 거는 많았어요. 뭔가 다른 애들이 막 밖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놀고 먹고 이랬을 때 저도 '어, 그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진짜 많았었거든요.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저희 엄마가 되게 제 안전도 생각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간섭을 하면서 공부해라, <laughs> 집에 있어라, 학교 가라 이런 잔소리들을 많이 해서 좀 못했던 것들이 많죠. 그냥 제 생각에는 좀 내가 좀 더 이렇게 활동적이고 싶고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르바이트나 뭐 이런 거는 안 했어요?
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냥 저희 엄마가 일단 학교 가, 그리고 집에 와. <laughs> 이게 동선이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아, 너무 재미없었어요. <laughs> 일단은 저는 어머님께서 그렇게 간섭이 심하다 보니까 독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제가 나름대로 하고 싶은 것들 있잖아요. 친구들이랑 놀고 친구네 집에 가서 놀고 생각들이 많았었는데, 뭔가 TV를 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한국 드라마가 되게 유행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드림하이 뭐 이런 고등학교 생활이 나오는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헉, 이거는 내가 가야 된다. 이거는 내가 있어야 하는 곳이다. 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었다가 엄마랑 얘기해보고 한국이라면 뭔가 교육도 그렇고 뭐 안전에 있어서도 그렇고 적당할 것 같다라고 하셔서 갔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
생각보다 어머님 네.
그쵸. 되게 신기해요. 저도 생각을 해도 지금도 생각해도 아, 저희 엄마는 같이 있을 때는 그렇게 간섭을 했으면서 <laughs> 유학을 보낼 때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보내셨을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뭔가 이젠 컸다. 이제는 얘는 혼자서 살아도 된다. 이렇게 좀 다 키웠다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이제 간섭이 좀 덜 하신가요?
네, 그냥 관심이 없으시던데요. <laughs> 연락도 잘 안 하시고 제가 먼저 하고 항상. <laughs> 이제서야 좀 깨달은 것 같은데 간섭이 아니라 그냥 정말 저를 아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뭔가 그 드라마에서 <laughs> 봤던 느낌이랑 그 환경은 맞죠. 환경은 맞는데 드라마에서 봤을 때는 대학생 애들 특히 뭔가 대학 생활을 되게 즐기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언어를 모르니까 일단 친구들 자체가 없는 거죠. 저는 일단 혼자서 일단 계속 있었고 처음에는 언어학당 다녔거든요. 그때는 이제 외국인 애들이 많아가지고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던 것 같아요.
한국 오기 전에는 아예 한국어를 못 하셨어요?
네, 아예 몰랐었어요.
음.
그래서 그냥 한글부터 배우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좋은 경험이라면 일단 처음에는 와가지고 사람들이랑 되게 그렇게 접촉하는 경험이 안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언어가 안 되니까. 한 1년 정도 있으니까 대화가 그래도 좀 돼요. 되는데 어느 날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일단 되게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마음이 힘들면 배가 되게 <laughs> 허전하는 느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밥을 든든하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고기를 <laughs> 먹어야겠다. 밤 10시 넘어섰는데 삼겹살 집에 가가지고 혹시 혼잔데 되나요? 한 명 되나요? 하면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된대요. 들어가서 고기를 혼자잖아요. 뭔가 고기를 혼자 먹는 사람이 그렇게 흔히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혼자 먹고 있는데 아주머니께서 오시면서 계산은 하고 가셨어 이러는 거예요. 누가요? 제 계산을요? 물어봤는데 어떤 옆 테이블에 앉아 있었던 뭔가 남자분이 계셨는데 아들분이랑 같이 계셨대요. 그러면서 저를 보고 여자애인데 그리고 외국인 한국 음식을 이렇게 잘 먹어 하면서 제 계산을 같이 하고 그냥 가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그동안 몰랐던 거죠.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랑 대화도 잘 못하고 제가 언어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몰랐었는데 그때서야 알았어요. 한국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네요. 이런 생각. 그리고 힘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되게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힘이 생기고 왔었습니다. 뭔가 저는 그리고 약간 일상생활적인 그런 인식도 별로 잘 없었었거든요. 왜냐면 18살 때 왔으니까 혼자 살다 보니까 소금도 떨어지는데 소금이 떨어지는 건 줄 몰랐어요. <laughs> 제가 사야 되는 줄 몰랐거든요. 그 정도로 되게 무식하게 <laughs> 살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뭔가 한국 사람들이 되게 빨리빨리 해 이런 성격이잖아요. 뭔가 다 시스템이 있고 단계별로 이렇게 하나씩 풀어나가는 스타일이고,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몽골 사람이기 때문에 문화 차이라기보다는 또 제 나이도 되게 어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좀 용돈을 벌고 싶어서 음식점에서 알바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 알바를 해보고 되게 놀랐었어요. 이렇게 차갑다고 사람들이?
라는 생각도 들었고, 누구한테 혼나면서 좀 사람들이 좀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라는 다른 좀 새로운 것을 경험해봤던 것 같아요.
그럼 몽골에서는 실질적으로 일을 해본 적이 없는 거잖아요.
없어요.
일 문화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는 알죠. 왜냐면 저는 통역을 하다 보니까 몽골 사람들이랑도 일을 해본 거예요. 경험이 생긴 거죠. 그래서 봤는데 뭔가 한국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어떤 시스템이 있고 그 시스템 안에서 좀 갇혀 사는, 어떻게 보면 갇혀 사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되게 하나씩 풀어나가는 스타일인 거죠. 근데 몽골은 조금 느긋해요. 어떻게 보면. 뭔가 그거는 자연이랑도 되게 가깝게 살다 보니까 좀 여유 있게 일도 그렇고 뭐 일상생활에서도 그렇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좀 스타일이 그렇게 달라요. 저는 오히려 지금 그렇게 변했고 뭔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싶고 금방금방 빨리 그냥 해치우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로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자라면서 한국에서 배운 거죠, 그거는. 저는 오히려 처음에 알바를 나갔을 때 혼냈던 사람들, 저한테 그분들 덕분에 되게 많은 걸 배웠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이 근데 뭐 혼낼 때는 혼났지만 또 도와줄 때는 잘 도와주시거든요. 뭐 항상 알려주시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언어 문제라기보다는 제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뭔가 경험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어른으로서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서 많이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케어를 잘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스스로도 그렇고 셀프 케어. <laughs> 뭔가 사람들을 봤을 때 되게 옷을 되게 갖춰 입었어요. 그리고 얼굴도 뭔가 피부도 깨끗해요. 이런 걸 보고 오, 자기한테 시간을 쓸 줄 아는 사람들이네. 되게 여유가 있나 보네요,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뭐 시설을 봤을 때 물론 몽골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발전을 된 나라이다 보니까 깨끗하고 높은 건물도 많고 인생 처음에 봤던 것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한국이랑 몽골이랑 비슷한 점이 엄청 많아졌어요. 언제부터 좀 그렇게 된 거고?
맞아요. 몽골은 원래는 유목민 나라인데 도시가 좀 이렇게 발전을 된 지가 좀 최근이거든요. 되게 늦게 시작했어요. 한국은 조금 더 빨리 좀 도시화가 됐는데 제가 딱 한국에 왔을 때부터인 것 같아요. 도시화가 되게 빨리 발전되는 거예요. 농촌에서 살던 사람들도 도시로 이동을 하면서 또 사람들이 약간 소비 능력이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좋은 것들, 새로운 것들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TV에서 항상 그 한국이라는 나라를 봤었는데 그 나라에서 쓰는 것들이 몽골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우리한테 잘 맞는다라는 생각을 들면서 한국 제품에 지금으로서는 되게 미쳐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파트나 편의점이나 너무 똑같이 돼 있다 보니까 정말 한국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왜 굳이 그 많은 나라들 중에서 한국 것들만 이렇게 잘 들어오는지 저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니 옆에 바로 앞에는 중국도 붙어있고 근데 왜 한국이냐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그때는 되게 그렇게 공감하지 못했었거든요. 보면은 생긴 것도 좀 비슷하게 생겼고 서로를 좀 이렇게 보이지 않는 면에서 끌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좀 한국 제품을 좀 즐겨서 쓰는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화적으로는 한국인들이라면 처음 만났을 때 나이 많은 사람 아니면은 뭐 직급이 많은 사람 이렇게 좀 갈려져 있고, 그리고 또 약간 처음 만났을 때 좀 거리를 두는 좀 스타일이 좀 느껴져요. 존댓말을 하면서 시작하고. 근데 몽골은 존댓말은 또 이제 따로 있기는 하지만 근데 처음에 만났을 때는 그렇게 거리 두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처음 만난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부르시잖아요. 나이가 많은 사람이 있으시다면. 근데 몽골에서는 만약에 저보다 나이가 많은 언니예요. 그러면은 그냥 바로 언니 부르면 되고, 남자분이시면은 그냥 오빠라고 부르면 되는 언어로서 좀 빨리 좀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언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반대로 물론 서로 존중하는 거는 좋지만 어쩔 때는 조금 거리 두는 느낌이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도 있나요?
몽골은 조금 자연과 되게 가깝다 보니까 좀 니긋니긋하고 약속 시간에 안 나타나는 경우도 많아요. 몽골 사람들은 약속 시간에 좀 늦거나 아니면 오늘 깜빡했다 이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laughs> 한국 분들은 그리고 좀 약간 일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들이죠. 인생의 첫 번째로 일이 있고 일단 출근을 먼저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나의 자유시간 이렇게 생각한다면 몽골에서는 조금 더 나의 자유는 좀 먼저다. 일은 그 다음 이렇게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시설이 너무 <laughs> 몽골에서 살던 것보다는 좋아졌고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 그리고 한국은 제일 좋은 것이 어떤 일이 저한테 일어났을 때 뭔가 안 좋은 일도 그렇고 좋은 일도 그렇고 대응이 빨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자동차 사고 났어요. 그러면은 경찰이 금방 와서 해주고. 근데 몽골은 조금 대응하는 그 방법이 늘어지거든요. 네, 그런 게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장점은 사람들이 좀 자유롭게 느껴요. 그냥 살기가 좀 약간 한국 오면은 매번 저한테도 느끼는 건데 한국만 오면 아, 나는 금방 빨리 내일부터 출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인생에 있어서 뭔가 다음 다음 단계를 밟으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몽골에 가끔씩 제가 여름에 놀러 가면 되게 편해요. 일단 오늘은 일 안 해도 <laughs> 아, 뭔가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있고 좀 약간 자유로워요. 전 몽골에서 왔어요 하면은 바로 질문을 하시는데 시력이 몇이에요? 좋아요? 시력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학교 갈 때는 말 타고 가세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고, 몽골에서는 그 계절이 겨울밖에 없는 줄 알아요. <laughs> 또 사람들이 날씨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많고.
그러면 그 세 개를 조목조목 일단 해명을 해보시죠.
네, 일단 시력을 얘기해보면 저는 시력이 되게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대답하면 이 사람 진짜 좀 아쉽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원래는 그러니까 몽골이 자연에서 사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옛날에.
그렇기 때문에 뭔가 멀리까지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람 시력이 나빠지지 않았던 거고, 지금은 도시화가 되게 빠르게 좀 이렇게 성장을 하고 발달하고 있어서 쓰는 물건도 지금 핸드폰 보고 TV 보고 건물들도 되게 층 건물이 많거든요, 생각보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그렇게 멀리 볼 수는 없고, 그렇다 보니까 한국 분들이랑 똑같습니다. <laughs> 다만 초원에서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안경 쓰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계절은 사계절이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겨울에는 춥고, 그리고 겨울이 되게 길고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울 때는 마이너스 30도까지 떨어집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당연히 연애하고 싶어서 한국 왔죠.
아,
<laughs> 사실 관심 없었어요. <laughs> 뭔가 누구 받고 싶고 연애하고 싶고 그래서 한국 왔습니다. 일단은 저는 사실 한국 남자랑 그렇게 가깝게까지 연애를 하는 단계까지 간 적이 없어서, 일단 그냥 친구들 봤을 때는 뭔가 되게 드라마 같은 연애를 하더라고요. <laughs> 한국 분들은 빨리 그냥 어떤 자리에서 딱 봤어. 그리고 뭐 느낌이 몇 초 안에 온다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면은 바로 그냥 연애를 하는 것이다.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몽골에서 그냥 옆에서 봤을 때 얘기죠. 그래서 몽골에서 그냥 연애하는 사람들과 한국인의 연애를 봤을 때는 뭔가 되게 드라마 같은 연애를 정말 하더라고요. 뭔가 고백을 하고 <laughs> 오늘부터 1일이다. 그리고 며칠이면 100일이다, 500일이다 하면은 다 서로 선물 주고받고 이런 경험이 많더라고요. 근데 몽골은 조금 더 서양적인 연애를 해요. 예를 들면 고백을 안 하고 사귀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그냥 이게 사귀는 게 아니라 그냥 사귀게 된 거죠. 어느 날 그냥 보니까 연애를 하는 것 같아, 우리는. 이런 느낌도 또 많고, 한국 연애는 연애 스타일을 그냥 봤을 때는 일할 때도 그렇고 뭔가 한국 사람들의 스타일이 어떤 면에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고백하고 뭐 100일이다, 200일이다 하면 다 챙기고, 그리고 나서 약혼하고 동거하고 결혼하는 이런 약간 딱 이렇게 단계별로 하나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연애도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몽골은 좀 마음이 앞서버리거든요. 연애하고 나서 며칠 안 돼서 동거하는 경우도 많고, 결혼하기 전에 애를 가지는 경우도 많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는 마음이 앞서는 것이 아닐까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시작을 했는데요. 대학교 다니면서 용돈 벌고 싶고 좀 좋은 것도 저한테 사고 싶어서 그냥 가볍게 시작을 한 건데, 주로 무역을 통해서 통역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몽골에서 한국 제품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한국 제품도 그렇고 뭐 한국 기업도 그렇고, 그거를 이제 제가 중간에서 좀 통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도 하고 있고 되게 제가 이 일을 함으로써 되게 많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을 대해야 되고 여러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 여러 사람들의 성향도 맞춰서 가야 되고, 또 어떤 면으로는 이거는 좀 어려운데 여러 분야를 제가 접촉할 수 있고 옆에서 지켜볼 수 있고, 아 이건 이렇구나 저건 저렇구나 이러면서 좀 많은 거를 경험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계획은 제가 통역사라는 일을 하면서 모든 걸 옆에서 보잖아요. 제가 직접 하진 않고 옆에서 보면서 나 이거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떤 제품이 되든 뭐 사람이 되든 그렇게 좀 외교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또 이 일에 너무 좋아하기도 해서 제가 하는 일은 한국과 몽골을 이어주는 일이잖아요. 이것도 외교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서 몽골을 소개하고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외교라고 <laughs> 생각하고 한국과 몽골을 이어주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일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